안녕하세요 여러분, 쿨엔조이 볼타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강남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번 인터뷰의 주인공은 게이밍 체어와 게이밍 기어 하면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브랜드죠. 홍진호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기업, 네, 제닉스 편입니다. <laughs> 제 옆자리에는 제닉스의 정주원 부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쿨엔조이 회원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닉스에서 영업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정주원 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제가 제닉스를 앞서 설명을 해드릴 때 게이밍 체어 그리고 게이밍 기어 하면 떠오르는 기업, 관심 많이 받고 있는 기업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 저나 저희 쿨엔조이 회원분들은 제닉스라는 기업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잘 모르는 그런 소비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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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판매하고 계시는 또 다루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부탁드려볼게요. 네.
아, 예. 저희는 이제 처음에 이제 키보드로 이제 시작을 했었고요.
네네. 네, 키보드로요?
그러다가 이제 게이밍 마우스나 뭐 마우스패드, 뭐 헤드셋, 이어폰, 뭐 이런 이제 게이밍 기어를 이제 계속 확장을 했었고요.
네. 네네. 네. 네.
최근에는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게이밍 의자나 게이밍 책상 같은 이런 이제 그 가구 제품들도 계속 런칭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점점 컴퓨터 관련된 주변 기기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확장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사실 제닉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 게이밍 체어예요.
아, 예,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지만 특히나 게이밍 체어 보고 계시는 이 AK 레이싱 보이시죠?
예, 예,
네. 요거 저희 집에서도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게이밍 체어인데 제 돈 주고 구매한, 네, 후원 받은 게 아닙니다. 네. 제 돈 주고 구매한 의자인데 정말 사용하면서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특히 의자의 높이가 많이 올라간 부분이나 알루미늄 핏이든지 또는 이 360도 조절되는 각 팔걸이 이런 부분들이 뭐랄까요, 그 금액의 어떤 가치를 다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들었어요.
예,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우리나라 컴퓨터 매장 하면 특히 오프라인 매장이겠죠?
그쵸, 예,
전부 다 용산 쪽에 집중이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정말 특이하게도 제닉스는 용산이 아니고 여기 지금 강남이거든요. 뭐랄까요, 전국 각지에 이런 프리미엄 스토어들을 하나씩 넓혀가면서 자신들의 어떤 인프라망을 구축하고 그 안에서 어떤 판매나 영업도 하고 계시고요.
네.
어떻게 보면 되게 색다른 시도인데, 이런 색다른 시도가 소비자들한테는 접근성이 좋아지고 굳이 용산에 가지 않아도 집 근처에 제닉스의 프리미엄 스토어가 있다면 직접 방문해서 제품들을 다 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렇죠. 예.
이런 시도를 하시게 된 계기, 이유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는 이제 온라인 시장이 이제 매우 커져가다 보니까 예전처럼 그 용산 전자상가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 제품을 체험해보고 싶어도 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을 저희가 충족시키기 위해서 저희 오프라인 매장들을 계속 이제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네. 네, 그쵸. 네. 네.
특히나 이제 이런 책상이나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앉아봐야 이제 제품이 본인에게 맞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쵸.
물론 이제 온라인에 뭐 다양한 리뷰들이나 이런 글들을 보고 참고를 하겠지만은 그래도 직접 앉아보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 정말 많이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저희가 강남에 이제 대치동에 1호점을 오픈을 해봤어요.
네네네. 네네.
그 이제 시험 삼아서 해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까지 낼지는 몰랐지만은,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 저희 대치동 매장이 이제 성공적으로 잘 운영이 되어서 그래서 이제 용산을 시작 그 다음으로 해가지고 뭐 강변, 부평, 뭐 부산, 울산, 대구, 뭐 그다음에 대전도 있고 지금 최근에는 이제 판교까지 해가지고 총 9개 매장이 지금 오픈이 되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처음 스타트가 좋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아쉽게도 지금 전라도 지역이나 강원도 지역이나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없거든요.
네.
이제 저희 바람은 이제 그 세 곳도 조만간 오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제주도까지. 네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예, 예,
네, 지금 인기가 상당히 좋고 소비자의 어떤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아마 제주도까지 진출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은 드네요.
예, 예, 꼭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예, 저도 대치동 스토어에서 제 의자를 구입했거든요.
예, 예,
네, 어쨌든 이 첫 매장이 잘 되셨다고 하는데 제가 그거에 일조를 하지 않았나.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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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부 게이밍 체어는 처음 구매하게 될 때요, 화려한 색상들을 주로 보게 됩니다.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예, 예, 예,
Blue, red, yellow 이렇게 기존 그 오피스 의자들이 갖고 있던 블랙이나 어떤 무채색 계열의 어두운 톤이 아니라 뭔가 약간 자극적인 컬러 톤을 찾게 되더라고요, 처음 볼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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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이런 컬러들이 처음에는 뭐랄까 확 매력을 끄는데 한 3개월, 4개월 쓰다 보면 좀 질리는 감이 있기도 해요, 사실.
예, 예, 네,
물론 최근에 나온 제닉스의 어떤 타이포 카본처럼 all black 제품도 존재하지만 사용 중인 의자의 컬러를 바꾸고 싶어하는 그런 수요층도 존재하거든요.
예, 예, 예,
혹시 제닉스에서 가령 이 자동차의 시트 커버처럼 게이밍 체어의 어떤 커버를 액세서리로 이렇게 씌워서 뭐 컬러를 바꾼다든지 또는 뭐 쿠션 같은 걸 덧댈 수 있는 기능성을 강조하다든지 뭐 여름이니까 메쉬도 있겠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걸 혹시 출시할 계획이 있으신지? 네.
예, 저희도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메쉬 의자도 마찬가지로 저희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시트를 커버할 수 있는 액세서리 부분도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근데 제품이라는 게 뭐 굉장히 이제 쉽게 막 바로바로 막 찍어낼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 디자인도 여러 가지를 많이 해보고 있고 시제품도 많이 이제 만들어봤는데 아직까지 출시는 못했지만 그래도 언젠가 지금 나올 거라 지금 보고 있고요.
아, 네. 그쵸, 그쵸. 바로 나올 수는 없겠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조만간 그 저희가 일단은 이제 차량용 쿠션을 지금 제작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예.
아, 준비 중인 게 있으신 거네요? 네네네.
그래서 그 헤드 쿠션하고 허리 쿠션이 지금 현재는 이제 저희 그 의자에 이제 맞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걸 나가서 이제 차량용으로도 많이 쓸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저희가 제품이 지금 완성이 돼서 지금 생산 중에 있어요.
네네.
그래서 조만간 아마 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좋은 소식이네요. 네.
<laughs>
보시는 게이밍 체어 뒤편에 보시면 목을 받칠 수 있는데 쿠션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뒤에 보시면 허리 쿠션도 원래 있고요. 근데 자동차에도 이런 개념이 적용될 수 있는 어떤 액세서리가 나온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후에는 자동차 쿠션 외에도 제가 말씀드린 게이밍 체어 쪽에서도 뭔가 추가적인 별도의 액세서리가 꼭 제닉스에서 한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다음 질문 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사실 제닉스가 게이밍 체어만이 아니라 다루고 있는 제품군들이 상당히 다양해요.
예, 예.
뭐 마우스나 키보드나 헤드셋. 여기 제가 프리미엄 스토어에 와보니까 뭐 모니터도 보였고요.
예.
티셔츠도 보였고요. 네, 좀 놀랐어요. 사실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다루고 있다는 건 놀랐고, 어쨌든 이런 제품들이, 다양한 제품들이 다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게이머죠. 그래서 여쭙는 질문입니다.
예, 예.
모든 제품들이 게이머에 초점이 맞춰져서 그렇게 설계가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예.
네.
뭐, 의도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주력을 하고 있는 게 게이밍 기어고 게이밍 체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작한 것도 게이밍 키보드고요.
네네.
예. 그렇다 보니까 게이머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예.
그쵸?
그래서 저희가 또 뭐 프로게이머 스폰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쓰기 좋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다고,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예.
그 왜 PC의 의자나 데스크 같은 경우는 사실 게이머가 아니더라도 사용을 많이 하는데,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과 그리고 튼튼함 이런 것들이 겸비가 되어 있어서 오피스 쪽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예. 예. 네. 네.
충분히 그렇게 저는 판단이 됐고요.
네.
정말 사실 알고 보면 게이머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오피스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점, 네, 그걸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네네, 네, 말씀하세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지금 뭐 말씀드리기는 이제 게이머에 초점이 되었다고 하는데 저희도 말씀하신 것처럼 오피스 환경을 고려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차후에 나올 제품들은 이제 오피스 전용 제품들도 예, 예, 저희가 지금 현재 근데 저희 게이밍 체어가 오피스에서도 사용을 하고 계세요.
아, 다 구분을 하시는군요. 네네. 네네. 그쵸. 많이 쓰고 있죠.
대량 문의가 이제 들어오고 있고, 뭐 게임 회사라든지 IT 회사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저희 의자들 회사 내에서 직원들을 위해 가지고 쓸 수 있게끔 주문을 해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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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네.
이제 그런 쪽을 저희가 방향을 잡아서 오피스에 좀 더 최적화된 제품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왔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예.
좋은 생각 같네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그것도 이제 올해 안에 신제품을 좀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사실 오피스 환경에서 제닉스의 게이밍 체어나 데스크가 적합하지 않다 또는 어울리지 않다라고 생각이 된 적은 없고요.
예. 네. 네.
저희 쿨엔조이도 사실 사무실에서 <laughs> 제닉스의 게이밍 체어를 많이 쓰고 있어요. 리뷰어들이 직접.
아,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오닉스를 쓰고 있고 회사에서, 집에서는 보시는 요 AK 레이싱 타입 4를 쓰고 있고요.
예. 예.
기능적인 측면이나 착석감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오피스나 게이밍이나 오래 앉아있는 사람들을 더 편안하게 만드는 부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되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또는 컬러감에 따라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구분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야, 예, 예. 그렇죠. 예.
다음 질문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닉스의 홍보 모델은 유명한 2인자 캐릭터죠.
예. 예. 예.
홍진호 씨가 활동 중에 있고요.
예, 예.
제닉스 제품들로 이루어진 PC 카페라든지 또는 제닉스가 운영 중인 그 프로게이머단 제닉스 스톰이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어쨌든 뭐랄까 이런 대외적인 활동도 상당히 많이 하고 계세요.
예, 예,
그 제닉스 스톰이라는 프로게임단을 운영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이 프로게임단 운영이 회사 측에서 도움이 된다거나 또는 어떤 판매율에 보탬이 됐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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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희가 이제 처음 이 프로게임단을 스폰하게 된 계기가 저희도 이제 이쪽 e스포츠라는 거를 처음에 잘 몰랐어요.
네네. 네.
좀 오래되긴 했지만 처음에 이제 던전앤더 파이터 그 게임단 선수가 저희 쪽에 이제 스폰 제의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아, 선수가 직접이요?
예, 선수가 직접.
아, 네.
그때는 이제 이런 e스포츠라는 문화가 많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스폰이 이게 잘 되질 않았어요.
아, 초기 시절이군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 게임단 친구가 저희 쪽에 이제 스폰을 했었는데, 저희도 이제 여러 가지로 검토를 했을 때 저희도 이제 게이밍 기어다 보니까 게임과 연관성이 좀 많이 있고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 처음 스폰을 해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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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LOL 지금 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 굉장히 이제 인기가 많아졌는데, 처음 이제 LOL e스포츠가 출범을 할 때 그때 지금의 이제 홍보 모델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홍진호 씨와 연이 돼서 저희 이제 프로게임단 제닉스 스톰이 이제 탄생이 되었고, 거기에 이제 홍진호 씨가 감독으로 맡아서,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감독까지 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때 당시에 이제 감독을 시작을 했죠. 저희와 이제 그때 연을 맺은 거죠.
아, 그때는? 아, 네네네.
예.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제 홍보 모델로 활동하고 계신데, 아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게이밍 기어 제닉스를 모르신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컴퓨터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지만 일반인들은 잘 몰랐던 부분이 많은데, 그 제닉스 스톰이라는 게임단으로 의 제닉스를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그쵸.
예.
아, 게임단을 먼저 아시는.
예.
네네.
그런 걸 봐서는 이 e스포츠를 하는 거에 있어서, 프로게임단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브랜드 이미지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많이 느꼈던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홍진호 씨나 제닉스 스톰 이런 것들이 먼저 제닉스보다 알려져서 제닉스의 제품이 좀 더 친숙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어쨌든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네.
예.
앞으로도 프로게이머라든지 어떤 이런 e스포츠 산업에도 일조하셔서 뭐랄까요, PC 저변을 넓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문화를 정착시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예, 예.
PC 브랜드가 어떤 e스포츠 산업에 게임단을 후원하고 또는 어떤 카페를 운영하고 이런 활동들이 저는 소비자 입장에서 되게 긍정적으로 보였어요.
예.
근데 아까 걱정이 됐던 게 이런 질문 드렸던 이유가 저게 돈이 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알고 봤더니 제 기우였습니다, 여러분.
음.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물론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네. 네네네.
저희도 운이 따라줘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는 좀 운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그 스포츠라는 게 그 게임 성적이 또 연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아, 네네. 잘 됐네요. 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다행히도 저희 팀 선수들이 그 초창기에 이제 성적을 잘 내주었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를 알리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제닉스 스톰 화이팅입니다.
<laughs>
<laughs> 네.